와, 이거 3,000원인데?
근데 아까 애 울었는데?
예?
아까 울었잖아.
얘 울면
눈 떴는데?
근데 약간, 아니,
저도 울 듯.
올려드릴까요?
네.
자기소개하죠.
네.
하늘부터 자기소개하죠.
안녕하세요. 저는 가이입니다.
그런 성격 아니시잖아요.
그니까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.
방송 꺼지면 바로 저희 운동장 집합시키시는 분이.
그니까.
허거 맞게 합니다.
네, 옥상으로 따라와라, 다들.
<laughs>
안녕하십니까. 저는 김미아입니다.
아,
와.
감기, 감기 걸렸습니다.
노잼이다.
닥쳐주세요.
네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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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, 다음은 접니다. 예, 접니다. 네, 다음.
예. 아, 오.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술 한잔 걸친 수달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주황색 이하성입니다. 이 게임 처음이에요.
아.
아, 하성님 주황색이시군요.
네, 주황색입니다.
예? 예?
캐릭터 색이 주황색입니다.
아, 그렇죠?
예, 예, 예.
네네네.
<laughs>
아우, 세상에, 마이크.
뭐가 주황색인 거죠?
근데 개웃긴 게, 이거 핑 보면은 지역 알 수 있는 거 암?
헉.
<laughs>
헉, 헉, 헉. <laughs>
Let's go.
헤헤헤.
제발.
Let's go!
Let's go.
이게 뭐야? 저 이거 물건 넣어야 돼요.
어딨어요?
어떻게 넣음?
너무 빼면 돼. 빼면 돼. 아.
방주요?
캐리.
생각해요.
아하하하. 개쉽네.
제가 한 말은 아니고요.
뭐 여긴 아무것도 없는 거야? 어? 왜 안 잡아줘? 오?
마시게?
이거 마시게. 아.
멈춰요, 뻔뻔. 배꼽이 다보. 어?
괜찮아?
어?
괜찮아?
살려줘.
다른 거.
아, 이게 왜 깨잖아? 왜 깨져?
아니, 여기.
저쪽에 노란색 점 많음.
응.
근데 방금 이상한 소리 나왔는데? 와, 이거 3,000원인데?
아, 이건 마이크인데.
어.
아이고,
무거워서 못 올릴걸?
괜찮아. 왼쪽, 왼쪽, 왼쪽.
자.
근데 올려놓을 수 있는 거 맞아?
네, 넓으니까.
어.
아이고, 아이고.
아니, 여기 못 올리지. 우리 저기 가야지.
아.
근데 아까 애 울었는데?
예?
아까 울었잖아.
얘
근데
눈 떴는데?
울면 저도 울 듯.
약간, 아니, 울긴 했어.
올려드릴까요?
네.
여기.
가자.
어, 어떻게 하는 거냐?
와우.
이렇게 봐. 자, 장난감 저기 봐봐.
아, 야.
저 출발시키는 거는 여기 보시면은 뭐야, 메시지 보이죠?
어,
아.
텍스트.
미하, 미하.
이거를 그냥 쭉 누르시면은 가요.
쭉 누른다는 게, 아, 그냥,
좌클릭 꼭.
오, 상점이다.
보통 이렇게 녹색은 당연히 체력이고요.
P.
네, 레인지 업그레이드는 당연히 거리겠죠.
얘는 뭐, 이 파란색.
아, 데스헤드 이거 두 개가 있네.
지뢰다.
강화하는 거 아니야?
그러네, 날라가서 하는 거네. 확심하. 우리 이거 사야 되는데. 뭐뭐 샀는데. 스태미나, 아, 다 했네. 근데 이거 돈은 안 사도 되는데.
팬님, Q 눌러봐요. 어떻게.
아,
아, 나, 아싸.
뭐야, 죽으면 안 되는데. 죽었네.
눈 왜 검정색 됨?
죽어서 그래요. <laughs> 갑시다.
누구야, 누가 날 죽였어.
누가 죽였대?
다섯 따라.
진짜 나쁘다.
어,
여기 스태미나 2개 있는데 이거 드실 분 드세요. 대신 드시면은 1인분에서 1.5인분은 꼭 하셔야 됩니다.
그럼 제가 먹을게요.
안 먹을게요.
그럼 제가 먹을래요.
아, 드세요.
자, 유비 먹어.
캐리.
뭐,
50 됐음 스태미나.
자, 보세요.
으하하하.
자, 지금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저 짝대기 해가지고 0, 2 돼 있잖아요. 이 처리장이 2개란 뜻이에요.
와우. 이건 뭐야?
제말.
뭐야 이거? 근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?
됐어.
그럼 400원짜리 뺏은 거 제가 다 봤거든요. 열어!
한 명 더 필요한 것 같은데?
열어!
왜 이렇게 춥지 요새? 아, 안 추워요, 님들?
추앙.
이거 못 잠그나?
뒷장도 맞들면 낫다더만. 난 조심, 조심.
뭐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?
광대 같던데?
없어요?
데카이저.
모데카이저.
가자.
가자, 동생아.
가자, 누나야. 뭐야, 방금 마이너스 211 봤다.
야! 어쩌라고 어쩌라고 조용히 해. 모데카이저 오잖아.
아.
튕겼니?
깔깔. 막 돈이 늘어나는데? 이제 나와도 되나?
야, 나도 그래서
<laughs>
아,
어? 여기서 누가 하나 죽었는데?
아, 아직 안 넣었어.
화성이 여기 있고.
으하하, 생존.
그러면 두두지가 죽었네. 어?
아, 깨졌다.
아, 2,900원.
왜?
아, 지금 5,000원을 깨셨어요.
2900.
에? Flex.
그냥 집어넣을까?
에, 집어넣죠.
가자.
와, 개 많이 벌었네? 와우. 화장실이다. Oh, shit. 청소 좀 해라, 화장실.
하성이한테 돌아와야 된다고 얘기했지.
아, 왔어, 왔어.
<laughs>
캐리.
야, 막내야, 출발하자.
왜 안 눌림?
좌클릭.
좌.
좀 더 다가가서 요만큼만.
마우스.
아.
<laughs>
밀당 어땠어?
완전히 썸 타는 중이었어.
확인했어.
이어지진 못했겠는데 라고 하면 안 되겠죠?
예?
<laughs>
아니, 그게 무슨. 아니, 새해부터 너무 하시네, 좀. 아, 나 이거 개마려운데? 달리기 속도 업그레이드?
네, 넣어도 돼요, 넣어요.
이건 내 거. 아, 수류탄.
네.
이거 뭔지 알아요?
나를 자르지 말고.
탄이겠죠, 수류탄.
맞아요.
<laughs>
왜 안 죽지? 응, 아니야, 내 거야. 응, 아니야, 내 거야.
한 개 더 있어.
신년부터
얘들아, 한 개 더 있어.
이거 grenade는 써도 돼?
응, 아니야, 내 거야. 아니야, 내 거야.
아,
빨라진 거야? 빨라진 거 같기도 하고.
그거 뭐 들고 E 누르면은 날아. E 누르고 놓으면은 그 자리에서 터질걸? 사람한테 쓰시면 안 돼요?
사람한테 쓰라고요?
여기 사람 없습니다.
사람한테 쓰라고?
사람한테, 아, 저 알아 해라. 네 마음대로 해.
아, 해라고?
아싸.
아.
아, 해보세요. 제가 사람한테 써볼게요.
니네 마음대로 하세요.
응?
오리 건들지 마. 오리 건들지 마. 오리 건들지 마.
안녕? 어, 반가워. 새해 복 많이 받아.
<laughs> 걔 만지면 안 돼?
만져달라고 막 어필하는데?
어떡하냐, 쟤.
안녕하세요. 저 좀 들고 가주실래요?
이렇게 오리랑 싸울래요?
내가 키우는 오리예요.
좋겠다.
그렇군.
아, 빨간색 시체. 방금 내 옆에서 한 마이너스 10,000원 된. 아니, 나한테 왜 그래? 아, 망했네. 막다른 길이네.
딱 타이밍 맞춰서.
아, 씨발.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
잠깐만.
일단 걔 좀 치우시고. <laughs>
나 친구임. 넌 나랑 놀자. 저 사람들이 너 싫대.
일단은 하성이는 쟤를 잡고 있는 게 안전할 것 같아. <laughs>
아니야, 그냥 여기 데리고 와가지고 얘를 그냥 깔아 뭉개버려.
그럴까?
어.
그거 되는 거 맞죠? 아까 깔아뭉개려다가 내가 깔아뭉개졌는데?
아, 그거 여기서 깔아 뭉개는 건 죽여져요.
아, 어떻게 함?
됐다.
미안해. 내가 미안해. 지켜주지 못해서.
그래.
아, 맞아.
그러네, 이거.
이것도 있는데.
쟤 죽일 수 있으려나?
죽어.
어?
어, 어, 어. 아, 어, 어. 아, 망했다. 아!
아, 진짜 에바임. 아, 이거.
드릴로 개 쑤셨는데 왜 안 죽어? 야, 꺼져. 나 숨어 있잖아. 아니, 메롱하지 말고. 아니, 씨발.
<laughs>
아니, 우리 새끼가 알려줬네, 내 위치.
아, 오리가 진짜 미친 새끼야, 저거.
샵.
마음, 체력.
P1이네. 망했네. 카트 레이저.
뭐 했다고? 곧 있으면 30분 후면 12시. 벌써 1시간 했어, 이 게임을?
이거 사야 돼. 개멋있는데. 아!
아, 어?
네, 죽었대요.
1. 쟤는 인벤토리 안 들어가네.
출발합니다.
가입시다.
그걸로 오리 가두면 되긴 하거든, 하성아?
오, 좋은데?
그 오리 가두는 것도 피지컬이 필요해. 너가 해?
여기서 내가 피지컬 제일 좋아. Let's go!
야무지잖아. 아, Let's go! 오리 같은 거 이제 무섭지 않아?
제일
살아나지도 못했어. 그리고 한 명 더 죽었다.
먹혔다.
와, 저거 넣으면 끝난다.
저거 넣으면
<laughs>
나 포기할래.
행복해지자.
망했어.
<laughs>
행복하려 해.
야! <laughs> 얘 미친 새끼네, 이거?
뭐하니 얘들아?